뺀 거예요? 봤더니 이미 자 여기 <clears throat> 유류분에 해당하는 이익에서 라고 했잖아. 여기 유류분에 해당하는 이익에서 이미 상속받은 이익을 뺀 거래. 그러니까 유류분 전체에서 이 금액을 뺀 게 유부익이다 이 말이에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 전체에서 상속받은 걸 뺀 게 유부익이라고. 이해되죠? 이런 관계를 볼 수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지 못하면 문제를 못 풀어 이제. 오케이? 일단 이거 이해해야 돼. 됐어요? 지난번에 이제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필기한, 이건 필기를 했을 것 같아. 어, 저, 저번에 이제 필기한 게 뭐였냐면은 <clears throat> 무상 처분자가 있고요. 처자 처자 무처자. 무처자 했더니 선생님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처도 없고 자식도 없다, 무처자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무상 처분자예요. 그리고 이제 무취자가 있었죠. 무취자. 무취자가 뭐예요? 자매 한껏 묻히자 하면 안 돼. 무취자가 뭐예요? 무상 취득자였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든 게 뭐였죠? 얘가 정광법사예요. 네, 얘가 정광법사 한자로 쓸게요. 얘가 정광법사예요. 무상 처분하고 있어요. 돈을 받아 안 받아? 무상이니까 안 받아. 누구한테요? 어, 윤서한테 오늘 갈게요. 오늘은 윤서한테. 자, 뭘 줄 거예요? 음, 슬기 포카를 줄 거예요. 슬기 포카를 주는 거야. 이게 뭐죠? 어, 무처자가 가진 재산이거든요. 재산. 재산인 슬기 포카를 한 장 줬어요. 돈 안 바꿔줬어요. 자, 근데 어느 순간 뭐예요? 이렇게 수업 중에 아이들이 숨도 안 쉬는 것 같고, 그쵸? 시무룩하고 무기력하고 금방 쓰러질 것 같은 포즈들로 잔뜩 들어차 있으니까 견디지 못한 나머지 심정지 상태가 온 거예요. 에? 하고 제가 사망에 이른 거예요. 도넛을 얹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무처자가 가지고 있던, 즉 제가 정광법사가 가지고 있던 또 다른 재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재산이 뭐가 있나요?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여친도 없잖아요. 그러나 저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laughs> 애플을 가장한 엘지 노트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엘지 노트북 쓸 거예요. 나에게 노트북이 있어요. 그럼 이 노트북을 어떻게 할 거냐? 사망하셨으니까 누군가에게 물려줘야겠죠. 지구상에 존재하는 단 하나의 상속인, 정광법사의 단 하나의 유일한 only one 상속인은 누굽니까? 슬기가 되겠죠. 슬기가 이걸 받습니다. 알겠죠? 선생님, 그까짓 거. 아니, 이게 썩음절절한 걸 슬기가 받겠어요? 봐도 슬기는 마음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착한 여자란 말이야. 자, 그래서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동시에 뭐가 된다 그랬죠? 피상속인이 된다라고 했거든요. 피상속인. 피상속인이라고 했어요. 이게 지금 왜 피냐 했더니 의무를 입는다. 피자가 당할 피자, 입을 입자, 입을 피자잖아. 입을 입다 당하다. 그러니까 상속을 당하다 그러니까 뭐 상속을 받는다 이게 아니고 뭐였죠? 의무를 받는다. 의무, 의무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의무를 받아서 자, 물건을 주는 자고요. 얘는 뭐라고 그랬죠? 받는 자라고 했거든요. 필기한 걸 봐. 대략 이런 식으로 필기돼 있죠. 그쵸? 어, 그래서 사망하신 분의 재산은 당연히 엘지노트북은 슬기한테 가는 건데 무상으로 처분했던 재산인 슬기 포카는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돌려내라 이거죠. 돌려내라. 이거예요. 돌려내라. 알겠죠? 돌려내라 했어요. 이게 필기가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상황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문제적인 상황은 지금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게 이제 문제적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어느 정도로 돌려받을 거냐 이거죠. 슬기포카는 물건이야, 그 돈이야. 물건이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인 슬기포카를 그냥 슬기포카 있는 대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슬기포카에 예를 들어서 지금 뭡니까? 윤서가 받은 슬기포카를 윤서가 금 테두리를 이렇게 만든 거야. 포카 테두리에다가 금을 막 도금을 한 거죠. 그러면 자기 노력이, 노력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그 슬기포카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야. 원래는 이제 백만 원이거든요. 슬기포카 한 장이 백만 원인데 이제 백십만 원이 된 거예요. 금칠에서 십만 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돌려받을 때 카드가 아니라 돈으로 돌려받게 된다면은 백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거냐, 처음처럼. 아니면은 도금한 이후에 올라간 십만 원까지 합쳐서 백십만 원을 돌려받아야 될 거냐. 이게 심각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고민을 하는 상황이에요. 이해됐어요? 자, 이제 이런 거였어. 자, 그럼 이제 선지로 올 거야. 문제 십 번 문제 일 번 선지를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류분권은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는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요거는 다 판단됐죠? 그쵸? 요거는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는 인정되지 않는다. 지문으로 가볼게요. 첫 번째 문단 갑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 유류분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어? 상속인들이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다. 유류분권 보이죠? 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속인들이 아니면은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받을 수 없죠. 음? 자, 그리고 자, 그래서 첫 번째 선지, 유류분권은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인정되지 않아요. 이건 다 찾았을 거고, 이 번 선지 갑니다. 범위 그랬는데, 자, 유류분 부족의 그 일부에 해... 자, 평가원은 왜 이러는 걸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평가원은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렇게 말장난을 하는 걸까요? 라고 여러분들은 얘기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 이거 말장난한 거잖아요. 이런 문제가 어디 있어요? 라고 불만을 가질 수 있는데 이게 말장난을 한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지금 문제를 만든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라고 하면은 전체야 부분이야? 부분에 해당하죠. 지금부터 다시 펼쳐보겠습니다. 한 장짜리 범주표를 봐. 내가 나와준 그 범주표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자, 거기 보면은 전체와 부분으로 대립항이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몇 번 줄인지 먼저 발견한 사람이 외쳐보겠습니다. 전체와 부분 몇 번 줄이니? 전체와 부분 찾아봐.
칠 번.
칠 번 줄이에요? 어, 전체와 부분 한번 가볼게요. 전체와 부분. 전체와 부분. 칠 번 줄 보시면은 이렇게 광협, 내용, 형식, 그 다음에 전체 부분 보이지? 자, 요게 지금 여기서 활용돼야 할 대립항이거든요. 에? 전체 부분. 그래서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번 선지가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라고 했으니까 이제 칠판을 봐. 여기 보면은 유류분 부족 금액의, 유류분 부족 금액의 뭐라고요? 전체 일부야? 일부라는 말을 썼거든요. 지금 일부라는 말을, 일부라는 말을. 그러니까 요 한 기퉁이 요, 요거를 얘기하는 건데 전체를 받는 건지 부분을 받는 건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에 한정된다라고 했는데 지문 속으로 한번 가봐. 지문 속으로 가시면은 전체인지 부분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류분권은 뭐라고 그랬어요? 방금 봤던 문장하고 다시 또 겹치네요. 일문단 다시 가보는 게 일문단. 일문단 가면은 유류분권을 어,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인 유류분권이에요. 근데 이 유류분이라고 하는 거는 밑으로 쭉 내려가 봐. 봤더니 쭉쭉 밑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어, 자, 유류분에 해당하는 금액에서 유류분 부족액만 반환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또 이 문장을 찾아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류분 부족액에 해당하는 거를 돌려받는 건지 다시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를 받는 건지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유류분에 해당하는 이익에서 이미 상속받은 이익을 뺀 값인 유류분 전체를 받는, 유류분 부족액 전체를 받는 건지 부분을 받는 건지 이 문장 보고 판단하면 되지. 전체를 받는 거야, 부분을 받는 거야? 전체를 다 받는 거죠. 부족한 금액을 다 받는 거예요. 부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선지로 이제 다시 돌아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번 선지에서 유류분권이 보장되는 범위는 유류분 전체예요. 원래 아까 첫 번째 문장 봤듯이 수정하면 이제 어떻게 돼?
유류분 부족액이 부족액의 일부가 아니라 수정하면 유류분이라고 하든가, 일문단에 나와 있는 문장을 근거로, 또는 유류분 부족액 전체라고 하든가, 둘 중에 하나라고 말해야 돼요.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라고 하는 말을 쓰면 안 돼요. 지금 이게 은연중에 막 지분 생각하고 n분의 일로 나눠야 되는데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각자가라는 말을 안 썼어요. 지금 각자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유류분권 전체가 보장되는 전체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체 범위를. 그러니까 뭐 지분 생각하면 안 되고 n분의 일로 쪼갠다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되고, 알겠어요? 유류 부족, 유류분 부족의 전체라고 하거나 아니면 유류분이라고 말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유류분이라고 하는 거는 유류분을 내가 돌려받을 때는 이미 상속받은 게, 상속받은 부분이 존재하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상속받은 게 있으면은 그 나머지를 받는 거고, 상속받은 게 없으면 그 전체 빠진 게 없이 오롯이 그냥 원래의 유류분 전체를 다 받는 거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둘 다 어, 가능할 수 있죠. 수정을 하게 되면은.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것에 민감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니? 평상시에 전체와 부분이라는 대립구도랄지 이런 거에 <laughs> 민감해져야 한단 말이야. 알겠죠? 음. 그럼 이제 자꾸 범주표를 봐야 되겠죠. 음. 문제는 뭐냐면 이제 실전에서 이 번 선지 같은 거 보면은 그냥 맞아 보여. 뭐 틀려 보이질 않죠. 왜 자꾸 왜냐면 그 마지막, 마지막 문단에 지분, 그 앞 문단에 또 지분, 지분, 지분 나오니까 자꾸 나, 자기도 모르게 n분의 일이라는 게 자꾸 머릿속에 각인이 된 상태거든. 그 은연중에 주어를 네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야. 유류분권이 보장되는 범위를 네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지. 각자가 돌려받는 범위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요게 전체와 부분 사이의 관계, 그것만 활용하시면 되는 거다. 그래서 이제 이 번이 바로 정답이 되는 것인데, 나머지 이제 삼 번 선지도 보세요. 상속 개시 전에다가 괄호 처리 딱 한번 해보시고, 상속 개시 전. 상속 개시 전에다가 괄호 처리 딱 해보시고, 그럼 이제 무상취득자에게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없다. 행사할 수 없는 시점인 건지 확인을 해보는 건데, 지문 속으로 갑니다. 자, 첫 번째. 자, 문단으로 이제 가보시면은, 사망을 한 다음에 사망하면 이란 표현이 나올 거예요. 요걸 찾는 거야. 사망하면 이렇게 사망하면 사망하면 자, 일문단이에요. 자, 일문단 보시면은 사망하면 이라고 있죠. 어, 이것도 문장을 읽을 수 있어야죠. 상속이 개시되고 라고 했거든. 그러면 사망하면 상속이 개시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어, 그러면은 상속은 사망하기 전에는 개시되니 안 되니? 개시되지 않죠. 사망을 한 다음에야 상속이 개시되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어. 그 다음에 그 상속인들이 유류분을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인 이걸 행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망한 이후에 곧 상속이 개시되면서 곧 유류분권이 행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선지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속 개시 전에는 당연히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전이니까. 그쵸? 이해되죠? 음, 오케이. 자, 사 번 보시면은 피상속인이 생전에 다른 사람에게 판 재산은 할 때 요게 눈에 들어와야 돼요. 판. 팔았다 이거 아니야. 칠판 보시고. 아까 정광목사가 어? 윤서한테 팔았니 공짜로 줬니 이거 슬기포가. 공짜로 줬죠. 공짜로. 그 상황에서만 얘기를 해야 돼요. 팔아버렸으면은 팔아버렸으면은 어? 뭐예요? 유류분권은 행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행사할 수 없죠, 당연히. 팔았는데 팔았는데 갑자기 다시 돌려줘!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공짜로 줬을 때예요. 무상처분일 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볼 때 팔았다는 거는 뭐가 아니다? 무상처분이 아니다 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무상처분이 아니다. 이건. 그쵸? 그러니까 행사할 수 없죠. 대상이 될 수 없어. 자, 그 다음 사 번. 지났고 오 번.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에 대한 권리는 무상취득자 자신의 의사에 반하여 자, 제한될 수 있다에다가 밑줄을 딱 그어보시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상취득자 자신의 의사에 반하여 라고 그랬는데, 요거 이제 이거 근거를 한번 찾아보시면은 무상취득자든 무상처분자든 상관이 없어요. 자, 일문단 갑니다. 자, 일문단 가시면은 자, 요렇게 자, 어, 보니까 뭐뭐에 무관하게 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보세요. 뭐뭐와 무관하게. 자, 일문단 가시면 네 번째 줄에 나와 있네. 뭐뭐와 무관하게. 그러니까 뭐뭐와 뭐뭐에 무관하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자, 요렇게 되면 그 당사자인 무상처분자와 무상취득자의 의사와 무관하게 라고 했죠. 그 결과가 번복될 수 있다라는 말 나오잖아요. 번복이 무슨 말이에요? 뒤집힌다, 달라진다, 바뀐다, 변화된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자봐 무상 처분자도 마찬가지고 무상 취득자도 마찬가지고 달라질 수 있다 이거예요. 의사에 반해서, 의사와 무관하게. 이해돼요? 어, 이렇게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 번 문제로 이제 넘어가는데요. 십일 번 가장 적절한 걸 찾는 거예요. 자, 일 번 보시면 무상 처분된 재산이 물건 한 개이면 이라고 했어요. 이것도 이제 헷갈리기 쉬운 게 자꾸 그거야. n분의 일 생각하면 이거 문제 또 못 풀어요. 유류분권자는 그 물건 전부를 반환받는다 라고 했잖아요. 자, 한 개이면 이라는 이 전제를 잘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 물건 전부를 반환받는다 라고 했는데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개수에 상관이 없어요. 벌써 전제가 틀렸어요. 한 개일 때 뭐가 어찌 된다라고 하는 거는 지문에 나와 안 나와? 전혀 안 나와요. 개수하고는 무관해요. 그 다음 만약에 그게 한 개라 할지라도 그 물건 전부를 반환받는 건지 아니면 그 물건 자체의 시가를 따져서 비율에 따라 반환받는 것인지 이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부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비율에 따라서 라고 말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비율에 따라서 그 물건 전부를 반환받는 것이 아니고 비율에 따라서 어, 반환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지문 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문 속으로 가면은 여기 이 문단 지나서 삼 문단 가면, 자, 삼 문단에 자, 예를 들어서 뭐 될 수 있어요? 그게 돈으로 반환받을 수, 그러니까 자체로 돌려받을 수 없는 것이라면은 어떤 경우도 있다 그랬죠? 어, 재산 자체를 반환하는 것이 불가능한 때에는 돈으로 반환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이제 이렇게 지문 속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한 개일 때 무조건 전부 다 돌려받을 수 있다, 이런 건 일단 성립하지 않고, 개수에 상관없이 돌려받을 때도 돈으로 반환받는데 다음 문단으로 가서 돈으로 받을 수도 있으며 돈으로 받을 때도 뭐예요? 비율만큼이라는 말 나와요. 또 비율만큼. 비율만큼 받는 거거든요. 비율만큼. 이게 그렇게 개수에 따라서 덜컥 다 받을 수 있고 아니고가 결정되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선지로 갑니다. 두 번째 선지. 자, 무상 처분된 물건이 반환되는 경우에 유류분 부족액이 클수록 이라고 했어요. 이거 얼핏 보면은 맞아 보여, 틀려 보여? 맞아 보이죠. 보면 지분 동그라미, 자, 유류분 부족액 동그라미 딱 하면은 얘가 크면 얘도 커지지. 왜냐면 얘가 전체 파이거든, 파이. 전체 파이. 피자라고 생각해봐. 피자나 파이라고 생각해봐. 파이가 커져. 피자 크기가 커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눠 갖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분이 매우 커질 수 있죠. 자, 내가 방금 뭐라고 그랬죠? 나눠 갖는 사람들 입장에서. 근데 이건 주체가 달라진 거야. 이런, 이런 거 잘 봐야 돼. 이거 말장난 아니에요? 또 그럴 수 있거든요. 말장난 아니에요? 라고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왜요? 무상취득자라고 하는 거는 칠판 오른쪽을 봐. 무상취득자는 주는 자야 아니면은 받는 자야? 무상으로 받는 자를 말하는 거거든요. 취득한다는 거는 받는 거예요, 받는 거. 오케이? 이 사람은 지금 돌려줘야 되는 거야? 돌려받는 사람이야? 돌려주는 자죠, 얘는 또. 이미 아까 무상으로 받았으니까 얘는 상속인한테 돌려주는 자야, 돌려주는 자. 무취자는. 그쵸? 무상취득자는 지분이 없어요. 무슨 지분이 왜 갑자기 튀어나와? 이 지분은 누구의 지분이에요? 무상취득자가 아니라 뭐라고 고쳐야겠니? 상속인이라고 얘기했죠. 상속인. 상속인의 지분이 더 커진다라고 말을 해야죠. 오케이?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유류분 부족액이 커지고 커지고 커질수록 여기서 n분의 일로 나눠 가지는 몫이 커지고 커지고 커지는 거죠. 이게 커지면 커지면 어차피 파이가 커지는 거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선지 봅니다. 무상취득자가 무상취득한 물건을 반환할 수 없게 되면 이라고 있어요. 지금 자, 물건을 반환할 수 없으면은 자, 무엇으로 반환한다고 그랬죠? 지분이 아니라 뭐예요? 지분이 아니라 돈으로 반환해야지. 돈으로. 지분이 아니라 돈이죠. 돈. 지문으로 가볼 거야. 자, 지문으로 가시면은 자, 돈으로 자, 마지막 문단에 바로 앞문단이죠. 보면은 만약에 음, 그 앞문단으로 더 올라가야 되겠나? 어, 여기 있죠. 돈으로 반환해야 한다. 이 부분 보이죠? 어, 재산 자체를 반환할 수 없을 때, 불가능할 때 무상취득자는 돈으로 반환해야 된다. 보이죠? 지분으로 뭘 지분으로 반환을 해? 돈으로 반환한다고. 돈으로. 그러니까 이 지분이라고 하는 거는 자, 칠판을 봐라. 이 무상취득자는 지분이라는 말을 쓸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이죠. 여기서 이 사람은 지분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지분은 누구하고 관련이 있는 사람이에요? 상속인들 사이에서 지분이 있는 거죠. 어, 몇 조각으로 나눠 가질 거냐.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해결됐죠? 네, 사 번으로 가요. 사 번. 자, 사 번. 유류분권자가 유류분 부족액을 물건 대신 돈으로 반환하라고 요구하더라도 라고 했잖아요. 뭘로 반환하라고? 돈으로 반환하라고. 그러면 지금 유류분권자가 있고 그다음에 무상취득자가 있는데 무상취득자는 무상취득한 물건으로 반환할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이건 잘 봐야 돼요. 돈으로 반환하고 있어. 어, 근데 얘는 물건으로 반환한대. 어, 그러면 얼핏 봐서는 야, 돈을 달라는 대로 돈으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싶지만 반드시 돈으로 돌려받을 때는 뭐가 전제돼 있었어요? 지문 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 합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합의가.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자, 쭉 따라가 보시면은 합의한다면은 이게 합의, 합의, 합의란 말 보여? 자, 요 문단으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 문단에서 바로 앞문단에 바로 앞문단. 뭐 삼 문단인지 몇 문단인지는 위에서 안 세봐서 모르겠어요. 그 밑에서 세 번, 세 번째 문단. 밑에서 세 번째 문단에 마지막 줄 있죠. 보여 여기? 합의, 합의. 돈으로 반환되려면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합의가 있어야 돼, 합의가. 합의가 없으면 돈으로 안 줘도 돼요? 아, 내가, 내가 싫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 상속인이 무치자한테 저 그거 돈으로 돌려주세요. 슬기포카 대신에 돈 주세요. 근데 무치자가 싫은데요? 이러면은 돈으로 돌려받을 수 없어요. 이해되죠? 합의가 있어야 돼, 합의가. 그래서 여기 이제 선지에 나와 있는 대로 음, 반환할 수 있다. 그쵸. 어, 물건으로 반환할 수 있죠. 돈으로 반환하는 요구에 대해서 그럴 수 있죠. 어, 맞는 말이죠. 자, 오 번 갑니다. 자, 무상 처분된 물건의 일부가 반환되면은 무상취득자는 자, 그 물건의 소유권을 가지고 <laughs> 지금 봐. 이것도 졸라 웃기는 거지. 야, 장난해? 반환이 돼버렸잖아. 반환이 돼버렸는데, 반환이 됐는데 왜 얘가 소유권을 가져? 졸라 웃기잖아요. 왜 얘가 소유권을 가져요? 아, 돌려줬는데 왜 얘가 소유권을 가져? 얘가 얘는 이쪽에 있는 애잖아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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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얘가 무슨 소유, 돌려줬는데 무슨 소유권이 어딨어? 졸라 웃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어를 잘 찾아요. 주어를. 주어. 주어 찾기 놀이를 엄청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마지막 뒤쪽에 보면은 뭐 돈을 반환받게 된다라고 했는데 아무튼 뭐 무상 취득자가 소유권을 행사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죠. 물건이 넘어갔는데 무슨 소유권을 갖습니까? 그랬잖아요. 어, 이거 이거 간단했죠. 자, 십 분.